또 다른 1인용 마케팅 전략으로 돈이 보이는 현장입니다. 1인용 일식집인데요. 여느 집과 다르게 바 형태의 테이블이 들어가 있는데요. 주문 후 2분이면 음식이 제공되고 빠른 테이블 회전으로 단골 손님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. 특히 대학가와 고시촌에 인접하고 있어서 혼자 식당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이 바 형태의 테이블 덕분에 남의 눈치를 안 보고 혼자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
아, 저런 데서 친구 만나면 좀 쑥스럽겠어요.
다른 데 가면은 그러니까 뭐 다 테이블로 돼 있어가지고 혼자 먹기 좀 그런데 여기는 다 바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게 좀 혼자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때 합석하면 되죠.
여기 이렇게 옆에 사니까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.
문전성시를 이루는 이곳의 비법도 한 가지, 저렴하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인데요.
어우, 가격이 정말.
간단하면서 빨리 먹을 수 있는 주먹밥이 매출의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싱글족의 호응에 힘입어서 1호점이 생긴 지 1년 만에 전국의 체인점 100개! 대단하죠? 평일, 주말 할 것 없이 홀로 식사하러 오는 사람이 70%에 달합니다.
맞춤화되고 또 소형화된 어떤 메뉴의 개발이라든가 어떤 자기만의 공간을 어떤 제공해주는 어떤 외식 업체들이 주 소비층으로 등장한 싱글족들을 대상으로 어떤 활발한 노력을 전개하고 있는 이유에서 발생된 것입니다.